네, 그러면 9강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강에서는 이제 저희가 또 packaging에 사용되는 소재들을 또 살펴볼 텐데요. 저희가 8강에서 다양한 소재들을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8강에서 봤던 거는 저희가 어떠한 CMP 슬러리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저희가 살펴봤고요. CMP 슬러리의 경우에는 SiO2 입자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걸 살펴보았고, 그리고 PCB, 그리고 die attach 필름, 그리고 와이어에 대해서도 저희가 함께 학습을 해보았습니다. 어느새 벌써 이제 뭐 10강이 거의 다 되었는데요. 이번 9강에서도 반도체 packaging에 사용되는 이제 다양한 소재들을 이제 같이 한번 살펴볼 생각입니다. 8강에서는 저희가 이제 conventional한 패키지를 좀 위주로 보았다면 9강에서는 이제 advanced package와 관련된 물질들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앞에서도 이제 보았듯이 패키징 공정에는 이제 정말 다양한 소재들이 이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패키징 공정에 사용되는 소재가 이제 어떤 것이 있을까? 그리고 각각의 공정 스텝에 따라 사용되는 이제 소재를 살펴봤고요. 그래서 뭐 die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뭐 conventional 패키지를 저번에 살펴보았을 때 PCB, 그리고 이제 gold wire, 그리고 die와 그 사이를 연결해주는 PCB와 연결을 해주는 DAF 필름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이제 advanced package에 한번 초점을 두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dvanced packaging 공정을 저희가 앞에 살펴보았을 때 어떠한 이제 wafer level package로 살펴보았을 때 carrier wafer를 사용을 하죠. Carrier wafer에다가 어떠한 접착물을 붙여놓고 거기에다가 칩들을 이제 위에 쌓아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mold를 하고 캐리어를 탈착을 한 다음에 RDL을 형성해주고 solder ball을 부착함으로써 어떠한 flip chip 패키지와 어떻게 보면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패키지를 이제 만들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 지금 mold가 그림에 빠져 있지만 flip chip과 기본적으로는 이제 동일한 구조로 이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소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좀 살펴볼 것들은 이제 어떤 chemical, 화학약품이죠. 그리고 도금, 그리고 glue와 이제 glue cleaning 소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 뭐 chemical이라고 하면은 정말 다양한 이제 화학약품들이 반도체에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몇 개를 좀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를 해주려고 하고요. Plating은 도금이죠. 어떤 도금을 할 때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이 뭐 Ni도 있을 것이고요, CU도 있을 것이고, AU도 있을 것이고, 수많은 이제 금속들이 전기적 배선을 위해서 이제 도금 공정에 활용이 된다라는 걸 살펴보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풀과 같은 이러한 것들은 어떠한 규소, 또 규소가 나왔죠. 규소를 포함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유기화합물, 유기고분자, 규소를 포함하고 있는 어떠한 유기고분자들이 glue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glue들이 이제 glue 성질의 물질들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에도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glue를 사용했다면은 glue를 또 없애야 되겠죠. 그래서 glue cleaning 소재가 또 존재합니다. 그래서 chemical plating glue 그리고 glue cleaning 소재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몇 개를 선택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hemical은 화학약품에 대해서 저희가 좀 생각을 해볼 텐데요. Chemical은 말 그대로 화학약품입니다. 어떠한 화학 물질들이 사용이 되는 것을 이제 chemical이라고 일반적으로 표현해 주고요. 이거는 뭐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어떠한 산업에 가서도 화학약품을 쓰는 그런 공정이 있을 경우, 그러한 작업을 하게 될 경우 그것들이 이제 chemical로 다 통칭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반도체 산업에서 주로 사용되는 chemical들이 뭐 종류가 많을 텐데요. 뭐 가스 형태로 이제 사용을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liquid, 즉 액체 형태로 이제 사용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고체 형태로 사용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물론 고체 형태로 사용하는 것은 뭐 EMC와 같은 그러한 것들이 고분자이지만 이 고분자들도 결론적으로 따져보면 이제 화학약품하고 이제 궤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화학약품으로 이제 볼 여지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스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저희가 반도체라는 것은 Si로 만들어져 있다고 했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진성 반도체가 이러한 실리콘을 식각을 하기 위해서 HF 혹은 CF4라고 하는 이제 가스를 쓰게 되는데 이 두 개의 공통점을 살펴보자면 F가 들어가 있다. 즉 fluoride가 이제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Fluorine이 들어가 있다는 것이고 이 HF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재작년쯤에 이제 뭐 탈일본 이렇게 말을 하면서 불화수소에 대한 이제 개발을 했었는데 그 불화수소가 이제 HF입니다. 그리고 CF4 같은 경우에는 테트라플루오린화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불화, 이게 테트라플루와 이제 동일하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불화가 F를 뜻하는 거고 여기서는 tetrafluorine, 이게 이제 F를 뜻하는 것입니다. Tetrafluorine이 말 그대로 이제 한국어로 fluorine을 그대로 읽어서 fluorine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실리콘을 이제 식각, etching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액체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액체 중에서도 저희가 이제 solder flux라고 하는 것을 이제 사용을 한다고 얘기를 했었고, 이러한 것이 이제 soldering, 납땜에서 송진과 같은 역할을 한다. 그렇다면 송진 안에 무엇이 있냐라고 생각을 해보았을 때 뭐 여러 가지 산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뭐 대표적으로 carboxylic, 이제 카르복실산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세정을 해주기 위해서 이제 암모니아는 저희가 당연히 알고 있죠. 매우 이제 어떤 pungent한, 매우 독한 이제 냄새를 풍기는 것이 이제 암모니아인데요. 이 암모니아는 염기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염기 세정제로 활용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면활성제라는 것이 또 존재합니다. 이 계면활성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간단한 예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는 사람의 몸을 생각해 보았을 때 사람의 몸은 뭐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어찌됐든 사람의 몸은 기름, 즉 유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기름과 물은 잘 섞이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샤워를 하거나 이럴 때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 몸에 있는 어떠한 기름 성분들, 때들을 벗길 수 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았을 때 우리가 비누라든지 아니면은 샴푸라든지 뭐 body wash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활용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것들이 이제 계면활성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계면활성제 같은 경우에는 뭐 반도체 패키징에서는 sewing 이후에 뭐 클리닝용으로 이제 사용이 되기도 하고 뭐 다양한 용도로 이제 사용이 되는데, 계면활성제가 어떻게 사람의 몸에 이렇게 붙냐면 친수성과 이제 소수성을 동시에 띠고 있습니다. 이 소수성이라는 것은 물과 싫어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친수성은 이제 물을 좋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몸을 생각해 보았을 때 우리가 하루를 고단하게 보낸다면 이제 뭐 기름, 그러한 유분 성분들이 이제 나오게 될 텐데요. 이러한 계면활성제의 이제 소수성인 부분이 그러한 기름 때들에 이제 붙게 되고, 그 다음에 친수성인 부분이 물과 이제 뒤섞여서 그러한 기름 때들을 이제 벗겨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샴푸나 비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고, 이러한 것들은 저희가 이제 주방에서 세제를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로 계면활성제들이 역할을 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말했던 케미컬들을 한번 살펴보자면 HF는 말 그대로 정말로 H와 이제 F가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CF4는 C와 이제 F 4개가 이렇게 대칭을 이루고 있는 이러한 식각용 가스들이고요. 그리고 solder flux 같은 경우에는 carboxyl acid, 즉 카르복실산이 들어가 있는데 몇 가지 예시를 가져왔는데 여기 COOH가 붙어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카르복실산들이 solder flux의 이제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암모니아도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쓰여진 어떠한 N과 그리고 H가 이제 4개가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플러스를 띄고 있지만 이제 H2O와 즉 물과 이제 만나게 된다면은 암모니아 NH4 플러스 OH 마이너스 상태로 이제 존재하게 되면서 어떠한 염기성을 이제 띠게 됩니다. 그리고 계면활성제의 경우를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텐데요. 계면활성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도 이야기하였듯이 기름과 친한 소수성의 부분 그리고 친수성의 부분이 있다고 하였는데, 이 소수성의 부분을 영어로 이제 hydrophobic, phobic이라고 한다면 어떠한 것을 두려워한다 라는 뜻이고요. Hydro는 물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물을 멀리하는, 물을 싫어하는 성질을 이제 소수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렇다면 친수성을 생각해 본다면 hydrophilic, philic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좋아한다 라는 의미로 이제 hydrophilic이라고 표현을, 물을 좋아한다 이기 때문에 hydrophilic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그다음 화학적 구조적으로도 좀 살펴보았을 때 이 화학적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복잡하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그림들이 그려져 있다면 얘네들은 다 기본적으로 C라고 그냥 생각을 하면 됩니다. 카본과 그리고 여기에 붙어있는 이제 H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이 카본과 H만 존재하는 경우에는 얘네들은 이제 기름 성분을 띠게 된다라는 것으로 그냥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긴 기름 성분을 띠고 있는 어떠한 꼬리들을 이제 계면활성제들은 가지고 있고, 그리고 hydrophilic한 어떠한 물을 좋아하는 이제 머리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hydrophilic head와 hydrophobic 이제 tail이라고 표현을 써주게 되는데, hydrophilic한 이제 head를 살펴보게 될 경우 어떠한 차지를, 즉 전하를 띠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물을 저희가 생각해 보았을 때도 물이 H 그리고 OH, H2O의 상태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요. H가 이제 상대적으로 플러스를 띠고 있고 O가 마이너스를 띠고 있기 때문에 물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극성을 띠고 있습니다. 극성을 띈다는 게, 극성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그냥 간단한 자석으로 비유해 봤을 때 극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하와 같은, 마찬가지로 전하도 극성을 띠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서로 잡아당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몸에 존재하는 어떤 때는 이 hydrophobic한 tail 쪽에 끌리게 돼서 결합을 하게 되고, 그리고 물은 이 hydrophilic한 head와 끌리게 되면서 또 결합을 해서 우리 몸에서 발생한 그러한 유분들, 기름 성분들을 제거를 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주방에서 사용되는 세제들도 이러한 원리를 통해서 이제 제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chemical에 대해서 이렇게 뭐 몇 가지 종류들을 뽑아서 저희가 살펴보았고요. 식각용 가스, 그리고 염기성 세정제, 그리고 solder flux, 그리고 계면 활성제와 같은 화학 약품들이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플레이팅 소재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플레이팅이라고 한다면 플레이팅은 이제 도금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금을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할 수가 있을까요? 뭐 우리가 앞에서 뭐 CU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뭐 니켈과 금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도금을 살펴보자면 도금을 위한 소재와 이제 화학약품, 도금할 금속이 포함된 화학물, 그리고 용매 등이 존재한다. 그리고 염기, 산성 등의 분위기로 조성이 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야기에 조금 이게 무슨 소리지, 굉장히 복잡한데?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플레이팅 약품은 말 그대로 어떠한 통에 이제 들어와서 그대로 이제 납품이 되고 사용이 되고요. 우리가 도금할 금속이 포함되어 있는 화학물이라고 한다면 도금을 위한 어떠한 전구체가 필요합니다. 그러한 전구체는 이제 살펴본다면 니켈의 경우는 NiSO4 라고 하는 이제 화학물이 있으면은 여기서 SO4를 뚝 떼어내면 이제 Ni만 남죠. 그리고 HAuCl4 같은 경우에도 이것들을 제거해주면은 AU만 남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어떠한 정기적으로 산화환원 반응, 산화환원 반응이라고 한다면 어떠한 전자를 잃거나 전자를 얻게 되는 그러한 것들인데요. 산화환원의 개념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우리가 그냥 copper가 존재할 때 copper가 전자를 잃게 되면은 Cu2 플러스 이온 상태가 됩니다. 이러한 상태를 우리가 copper가 전하를 지금 0인데 전자 두 개를 잃었을 때 플러스 2가 되게 된다. 그렇다면 0에서 플러스 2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를 이제 산화라고 표현을 해주고요. 반대로 보았을 때 Ag가 지금 플러스 1 차지 전하를 띠고 있는데 여기서 두 개의 전자를 받았을 때 두 개의 Ag 플러스가 있기 때문에 얘가 Ag 그냥 일반 0 상태로 돌아오게 된다면 플러스 1에서 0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 상태를 저희가 이제 환원이라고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도금도 이러한 산화와 환원 개념이 들어가면서 어떠한 NiSO4 얘가 Ni가 이제 어떠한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이온이 되었다가 여기서 환원을 거치게 된다면 NI로 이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전구체인 도금할 금속이 포함된 화학물과 그리고 각종 이것들을 녹여낼 용매들 그리고 염기와 산성 등에서 이제 분위기를 조성해줘야지만 어떠한 산화 환원 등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하면서 도금을 진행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glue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glue라고 한다면은 glue 말 그대로 풀입니다. 그래서 풀인데요. 이 풀이 왜 반도체 패키징에 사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풀이 사용되는 것의 이제 대표적인 것은 이제 캐리어 웨이퍼.
즉 저희가 이제 advanced package에서 어떤 웨이퍼 레벨로 작업을 하기 위해서 carrier wafer라고 하는 것에 이제 패턴 웨이퍼를 고정을 해주게 되고요. 그 고정을 이제 하게 될 때 glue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advanced package의 공정 진행 시에 패턴 웨이퍼를 carrier wafer에 고정시킬 접착제가 필요하게 되고 이 접착제가 이 glue라고 하는 물질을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glue 물질은 어떤 걸로 이루어져 있는지 저희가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glue는 PDMS라고 하는 유기 실리콘 계통이 사용이 됩니다. 그럼 PDMS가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이 PDMS라는 것은 그대로 표현을 해주자면 poly dimethyl 그리고 siloxane이라는 것을 이제 줄이게 돼서 이 PDMS 이렇게 따서 PDMS가 polydimethyl siloxane이 이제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polydimethyl siloxane이 뭐지? 화학을 이제 전공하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여기서 저희가 이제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실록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규소가 들어가 있죠. 근데 저희가 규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자면 이 실리콘이 들어가 있는 풀들을 저희가 이제 실생활에서도 쓰게 되는데요. 저희가 집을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을 생각을 할 때 우리가 어떠한 틈이나 구석을 이제 메우게 된다면은 저희가 실리콘이라고 이제 하는 부르는 그러한 물질들을 활용을 해서 이제 구석이나 이런 데들을 떼어주는 모습을 이제 살펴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유리창의 밑에도 보게 된다면은 실리콘으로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실리콘이라는 물질이 섞여 있는 어떠한 유기 고분자, 실리콘 계통의 유기 고분자들은 접착성이 뛰어나고요. 접착성이 뛰어난데 그거를 어떠한 고분자로 섞어주냐에 따라서 걔네들이 완전히 접착이 돼서 이제 떼어내기도 힘들어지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희가 일반적인 풀을 생각을 해본다면 풀의 종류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떤 풀은 쉽게 떼어지고 어떤 풀은 쉽게 떼어지지 않겠죠. 그러한 것과 마찬가지로 어떠한 고분자들의 성질 조절을 통해서 접착력을 이제 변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실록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 그림을 살펴보게 된다면 Si와 O, SiO 이렇게 이제 반복이 되는 이러한 체인을 siloxane이라고 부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SiO 체인을 실록산이라고 부른다. 그렇다면 dimethyl은 뭘까요? di가 두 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실록산이라고 하는 것의 양쪽으로 어떠한 유기화합물이 두 개가 붙어 있고 이 두 개의 유기화합물이 methyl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dimethyl siloxane이라고 이제 부르는 것입니다. 이 dimethyl siloxane을 캐리어 웨이퍼와 그리고 패턴 웨이퍼의 중간에 넣어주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접착력이 부여가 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PDMS나 이러한 유기계통의 실리콘을 접착제로 이제 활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이러한 유기계통의 실리콘은 이제 매우 우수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간단한 일례로 내열성이 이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낮은 온도 저항, 그리고 화학적 안정성, 그리고 소수성을 띠고 있고 내습성, 산화 저항성, 가공성에도 장점이 띱니다. 여기서 이제 좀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 표현들도 좀 있을 것 같지만 어찌 되었든 간에 이 PDMS라고 하는 물질은 가공에도 이제 장점을 띠고 있고 어떤 안정성이 높다. 그리고 내열성도 뛰어나기 때문에 얘네들이 쉽게 변형이 되거나 쉽게 공정 중에 떨어져 나가거나 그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안정적으로 접합을 유지해주는 물질로 이제 glue로 활용이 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wafer level package나 아니면 TSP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캐리어 웨이퍼에다가 우리가 작업을 해야 되는 패턴 웨이퍼를 이제 붙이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작업이 끝나고 나서 저희가 중간에 보았을 때 캐리어를 제거해준다, 캐리어를 이제 떼내준다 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glue를 제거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저희가 실생활을 생각을 해보았을 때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풀을 종이에 붙였다가 이제 떼내게 되면은 거기에 풀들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리콘으로 이제 마감을 한 어떠한 창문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았을 때 그렇게 실리콘이 접착이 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떼어내게 되고 그리고 잘 도려내게 된다면은 최대한 깨끗하게 이제 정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떠한 고분자의 성질을 조절함으로써 잘 떼어내고 잘 떼어지지 않는, 잘 정리가 되지 않는 그러한 이제 풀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반도체 공정에서도 이러한 풀들을 완벽하게 이제 제거를 해주기 위해서, 왜냐면은 더 이상 이제 캐리어 웨이퍼를 떼어내고 나면은 패턴 웨이퍼에는 이런 풀들이 필요 없기 때문에 패턴 웨이퍼에 존재하는 풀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화학약품으로 이제 풀을 떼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화학약품으로 어떻게 풀을 떼내는 것인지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lue cleaning 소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말 그대로 앞에서는 이제 glue, 풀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다면 cleaning, glue를 클리닝 해주는 혹은 글루 리무빙이다. 리무빙은 없애다라는 뜻이고 클리닝도 마찬가지로 정리하다, 청소하다. 그렇기 때문에 glue를 둘 다 없애주는 이제 화학 소재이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면 얘네들이 어떻게 glue를 이제 클리닝을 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좀 생각을 해본다면 앞에서 glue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SiO, Si bond인 siloxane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럼 이 siloxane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해본다면 이 Si는 상대적으로 플러스 전하를, 이 O는 상대적으로 O 전하, 마이너스 전하를 이제 띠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서로를 좋아해서 이제 결합이 잘 되게 되는 것인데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소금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면 NaCl이라고 하는 소금도 생각해 본다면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로 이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서로를 이제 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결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Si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O보다 하지만 더 강한 이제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그러한 물질이 이제 들어가게 된다면은 어떠한 경우가 이제 발생할 수 있냐면은 그거의 대표적인 예로 이제 F 성분이 있습니다. F 성분은 우리가 앞에서 HF나 CF4에서도 봤었죠. 근데 이 F라는 것이 이제 전기 음성도, 즉 어떠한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F 성분이 들어간 이제 glue cleaning 화학약품 소재를 사용하게 될 경우 SiO의 이제 결합이 깨지게 됩니다. SiO의 결합이 깨지게 되고 이러한 SiO 구조가 깨지는 현상을 이제 scissoring이라고 저희가 전문적으로 표현해 주는데, scissoring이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이제 가위질이죠. 그래서 어떠한 결합들을 가위질을 해준다, 도려내준다 라는 것이고요. 이걸 그림으로 저희가 좀 살펴본다면 SiO, SI, SI, SiO, SI 이렇게 이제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물질들이 있는데 어떠한 F가 들어가게 된다면 이 Si와 O 사이에 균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Si와 F가 이렇게 붙게 되고 이제 Si와 O 사이의 결합은 사라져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F가 만약 들어간다면 여기 결합이 깨지고 이렇게 붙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 나간 애들은 액체 상태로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고체 상태였던 풀이 액체 상태로 점점 바뀌어 나가게 되고 하나하나 이제 끊어지기 때문에 마치 가위질을 하는 것처럼 도려낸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glue를 점점 없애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 glue들이 이제 점점 작아지게 되고 이제 액체가 되고 그러다 보면은 저희가 어떠한 용매로도 씻어낼 수가 있고 물로도 씻어낼 수 있는 상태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glue 소재를 우리가 클리닝을 해주는 어떠한 소재에 대해 생각을 해본다면 F 성분이 들어가 있는 어떠한 glue 클리닝 소재를 활용을 해서 우리가 glue를 없애준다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번 이제 소재의 두 번째 파트에서는 저희가 첫 번째 파트에서는 conventional 패키지, 전통적 패키징 방식에 대해서 저희가 좀 살펴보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어드밴스드 패키지에서 어떠한 소재들을 이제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저희가 같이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소재들이 활용이 되고 있구나. 아, 우리 주변에 이러한 뭐 계면활성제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실제로 반도체 공정에서도 사용이 되고 있구나. 실제로 우리 생활에 사용이 되고 있는 많은 화학약품들이 다른 공정에서도 아니면 다른 산업에서도 적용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10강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떠한 이제 직무와 직군, 반도체 패키징과 관련된 어떠한 기업들이 존재하는지에 대해서도 간단히 한번 살펴보고 이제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궁금한 부분들이 있다거나 그렇다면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줘도 좋으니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사항들에 있어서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언제든지 메일로 저에게 질문을 하는 것이 가능하니 그렇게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